그 구독자님이 댓글에 키판을 어떻게 분류를 하냐고 하셔가지고 요 사진, 요 영상을 보시고 요런 식으로 선별을 하시면 돼요. 요거는 작기판, 그 다음에 요거는 청기판, 그 다음에 여기는 통신인데 여기서도 지금 가격대가 다 틀리거든요. 요게 지금 가격이 틀리고, 요렇게 세 가지로만 거의 구분하시면, 요거는 가격은 나중에 파실 때 그거는 이제 서로 합의하에 얼마 단가를 결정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저희는 요렇게 해서 팔아요. 요거 지금 요것도 따로 요렇게 빼긴 빼는데, 저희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가 팔을 때 양이 되면은 선별을 해요. 양이 안 되면 그냥 이렇게 해서 몰아서 얼마 이렇게 단가를 결정을 하는 거고, 뭐 요거 말고라도 뭐 요런 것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는 뭐 이게 나갈 때 세 가지로 나갈 때도 있고, 많게는 뭐 열 몇 개도, 열 몇 가지로도 뭐 분해도 돼요. 막 그러니까 그때그때 물건 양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이제 통신 쪽이 많이 나오면은 그쪽에서 또 가격대별로 선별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 사진으로 이렇게 보셨다가 고물상 안 하시는 분들도 아, 요거는 어느 정도, 이게 제일 약한 거예요. 싼 거, 그 다음에 얘 위에, 그 다음에 얘, 그다음에 얘들도 많이 나눠지기 때문에 그냥 요 상태로 정도만 모으셔도 괜찮아요.